지금 녹화되고 있어요? 어, What's in my bag, 뭐 가방에 뭐가 들었는지 한번 제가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크로스핏을 한 지 지금 연차로 한 십이 년 정도 된 것 같은데 십이 년 동안 하면서 그런 질문을 되게 많이 받아요. 가방에 코치님은 장비를 뭘 쓰시는지, 큰 거를 항상 메고 다니는데 도대체 이 가방에 뭘 이렇게 넣고 다니냐, 가방에 있는 모든 거를 보여드릴 건데 저는 그냥 생 리얼리, 그냥 오늘 오전에 운동 갔다 와서 그 짐 그대로 바로 왔습니다. 제가 이 가방을 지금 작년, 재작년부터 사용하는 가방인데 픽실에서 나온 가방이고, 아, 광고 아닙니다. 이 가방이 저는 생각보다 작은데 많이 들어가요. 수납 공간이 되게 많고 디자인이 제일 매, 제가 맸던 가방 중에는 제일 좋지 않나. 왜냐면 저는 좀 패치 같은 거를 좀 좋아하는 편이거든요. 앞에 보면은 패치가 정말 많아요. 이 패치는 뭐 어디 대회 나가서 구매한 것들도 있고, 다른 뭐 의류나 뭐 장비 브랜드 ambassador를 진행을 하면서 받았던 패치들도 있고, 이런 패치들을 조금 많이 붙여놔서 좀 화려하게 사용을 할 수 있다는 게 이 가방의 가장 큰 장점이죠. 우선은 가방에 안에 있는 제품들을 설명을 해드릴 건데 겉에 있는 거 조금 먼저 설명을 해드릴게요. 우선은 제가 물을 조금 자주 마시려고 해요. 텀블러를 항상 들고 다니는데 보충제도 조금 이제 섞어서 마실 수 있고, 요게 제가 구매한 게 저희 박스가 주황색이거든요. 근데 요게 딱 주황색이에요. 그 다음에 또 장점이 보시면은 온도에 따라서 색깔이 변해요. 이런 식으로 노란색, 주황색. 아주 샀던 텀블러 중에 제일 마음에 드는 텀블러고요. 그 다음에 여기 가방 끝에 보면은 벨트가 있어요. 이것도 아마 픽실 제품일 겁니다. 되게 단단하고요. 그 다음에 패치를 또 여기 붙일 수 있어요. 어, 안에 있는 거를 한번 설명을 해드리면은 에어팟, 오토바이를 타서 바이크키, 훅 그립 테이프는 여분으로 조금 넉넉하게 들고 다니려고 합니다. 그래서 이 제품은 엔원에서 나온 브랜드인데 개인적으로 되게 잘 쓰고 있는 제품입니다. 요거는 이제 손목 보호대, 색깔이 마음에 들어서 샀어요. 그레이. 요렇게 엑스포디움 제품입니다. 그래서 생각보다 쓸만합니다. 쪽에 있는 게 여기 항상 제가 가방에 들고 다니는 건데 제가 개인적으로 달리기를 좋아해요. 달리기를 되게 좋아해서 매일 뛰거든요. 그래서 요게 이제 핸드폰이나 카드 같은 거 넣고 이제 뛸 수 있는 소지품 휴대하기 용이하고요. 요거 요게 에어웨이브라는 건데 원래는 요거를 껴서 기도를 좀 더 열어서 호흡을 좀 편하게 해준다고 하는데 모르겠습니다. 그냥 저는 조금 운동할 때 이빨을 조금 깨무는 습관이 있어서 이렇게 마우스피스식으로 돼 있는데 이빨을 조금 자주 깨물어서 어금니가 조금 가끔 아팠는데 요거 끼고 나서는 딱히 그런 건 없습니다. 사용하시면은 세척은 꼭 해야 된다는 점. 근데 좀 비싸요. 요거는 와이프 몰래 산 건데 이제 바벨 동작할 때 드랍을 할 때 이제 옆에 있는 마구리, 락조라고 하죠. 그게 조금 자주 풀리는 경우가 많아요. 제가 개인용으로 산 건데 이제 뭐 어디 측정할 때나 예선 측정할 때 사용하려고 한 건데 진짜 안 풀립니다. 요거 같은 경우에는 엑스포디움 제품인데 조금 비싸요. 아마 삼만 팔천 원? 정확하진 않습니다. 와이프 몰래 산 겁니다. 가방 안쪽에 있는 알레르기약, 제가 꽃가루알레르기에서 알레르기약 줄넘기, 이제 알피엠 제품인데 요거 저희 지케이엠 회원님들이 진짜 많이 물어보십니다. 제가 크로스핏 처음 시작할 때 샀던 브랜드거든요. 요 비쌉니다. 아마 배송료까지 합치면 거의 십만 원 가까이 하는데 제가 와이어만 바꾸고 지금 몇 년째 계속 쓰고 있거든요. 줄만 바꾸면은 거의 평생 쓸 수 있는, 한 번 돌리면 거의 두 번 돌아가요. 거의 마법의 줄넘기. 이제 완전 안쪽. 오, 쉣. 요거는 생 리얼리티. 이거 오전에 제가 운동하고 땀을 많이 흘려서 갈아입은 제품.
제가 선글라스는 항상 가방에 조금 휴대하고 다니는 편이거든요. 이제 달리기를 조금 매일 뛰다 보니까 눈이 조금 많이 부십니다. 브랜드는 모르겠습니다. 그 다음에 무릎 보호대. 무릎 보호대는 이것도 엔원 제품입니다. 보통 리밴드 이런 거 많이 쓰는데 원래 저도 리밴드 이런 거 많이 쓰다가 거의 매일 쓰다 보니까 한 얼마 한 일 년 안 돼서 계속 많이 늘어나더라고요. 그러면 굳이 비싼 걸 살 필요가 있을까? 기능도 거의 비슷하거든요. 그래서 이 브랜드도 추천드립니다. 그래서 엔원 브랜드 추천드리고, 체조 그립 같은 경우에도 제가 좀 많이 들고 다녀요. 체조 그립을 지금 엔원만 거의 세 개 있거든요. 엔원만 세 개에다가 어 이건 엑스포디움. 뭐야, 체조 그립 왜 이렇게 많어? 어 <laughs> 다섯 개 있습니다. 제가 체조 그립을 좀 많이 들고 다니는 이유가 약간 집내 동작을 되게 좋아하는 편이긴 하거든요. 좋아해서 자주 하는데 비상시에 이번 달에 대회가 조금 많아서 이제 대회장에서 직접 쓸 이제 여분의 그립이 조금 많은 편입니다. 그립을 제가 사용하는 거는 엔원에서 나온 버터플라이 그립 요겁니다. 그래서 요게 두꺼운 버전이 있고 얇은 버전이 있는데, 두꺼운 버전 같은 경우에는 약간 도톰해서 초보자분들이 일반적으로 그냥 봉을 잡을 때 훨씬 더 편하고 안정감을 조금 느낄 수 있는 것 같아요. 근데 약간 이제 집내 동작을 좀 자주 하거나 고급자분들 같은 경우에는 얇게 나온 버전, 저는 요거를 조금 자주 사용하는 편입니다. 그 다음에 요거는 제가 평소에 역도할 때 사용하는 스트랩인데 많이 해졌죠? 거의 요거는 바꾸지 않고 계속 쓰고 있는데, 보통 일반적으로 snatch나 clean and jerk, 뭐 데드리프트 이런 동작을 진행을 할 때 이제 몸은 괜찮은데 악력이 조금 필요해서 이제 훈련을 집중을 못하는 경우가 되게 많아요. 역도 스트랩이랑 헬스장에서 사용하는 그 스트랩이랑은 조금 달라요. 역도 스트랩은 이렇게 거의 고정되어 있거든요. 근데 헬스장에서 사용하는 그립은 요거 사진 첨부해주세요. 아시겠죠? 요거 이게 끈 조절이 가능해요. 그래서 손목을 완전히 조여가지고 이렇게 잡는 그립이 있거든요. 그거 같은 경우에는 클린 동작 하다가 손목 다치는 경우가 조금 많아요. 그렇기 때문에 꼭 역도에서 사용하는 역도 스트랩을 사용하시는 거를 추천을 해드립니다. 그 다음에 요게 이제 지금 제가 어제 온 신발이거든요. 이제 리복에서 나온 나노 프로인데 굉장히 고가입니다. 삼십만 원. 근데 이게 카본이에요. 밑에 보면은 카본이라서 어? 이렇게 되면은 더 편하지 않을까? 왜냐면은 저 같은 경우는 개인적으로 약간 리프팅의 강점이 있다기보다 WOD를 조금 잘하는 편입니다. 약간 뛰는 동작이나 아니면은 저중량 고반복 역도나 통통 튀는 느낌을 받을 수 있지 않을까 해서 어제 구매를 해서 오늘 오전 훈련 때 처음으로 한번 착용을 해봤는데 어, 거의 백 퍼센트 만족입니다. 나노 프로 이제 쿨 다운 크림이라는 건데 이게 이제 어, 웜업 크림이랑 쿨 다운 크림 두 개가 있어요. 솔비 코치님이라고 계시는데 쿨 다운 크림을 선물을 해주셨는데 이것도 요즘에 바르고 있는데 되게 좋습니다.
오케이, 코치님 그러면은 막 시작한 크리니가 가방 속에 넣고 다닐 만한 한 다섯 가지 정도 추천해 주실 수 있나요?
다섯 가지 초보자분들 크로스피타 요거는 좀 비싸고요. 조금 진한 모델들 같은 경우에는 아울렛이나 이런 데 가면은 되게 저렴하게 구매가 가능하시거든요. 일반적으로 이제 뛰는 동작이 많다, 많기 때문에 처음 오시는 분들이나 무료 체험하시는 분들 같은 경우에는 에어가 엄청 높은 거의 러닝화 같은 운동화를 신고 오시는데, 그런 동작을 진행을 할 때 이제 착지를 할 때나 역도 동작을 진행을 할 때 발목이 생각보다 되게 많이 흔들려요. 근데 발목이 흔들린다는 거는 무릎, 골반, 허리까지 전부 다 영향을 미칠 수가 있기 때문에 우선은 발바닥이 바닥이 조금 탄탄하고 밑창이 조금 단단한 평평한 신발을 신는 게 좋거든요. 크로스핏 아직까지 살지는 모르겠다 하시는 분들 같은 경우에는 뭐 일반적인 반스나 신어보시고, 두 번째로는 줄넘기예요. 줄넘기, 요게 알피엠 줄넘기인데 요거는 꼭 사세요. 평소에 내가 크로스핏을 할 생각이 없더라도 줄넘기 같은 경우에는 요게 베어링이 정말 가벼워서 진짜 잘 돌아가거든요. 일반적인 동네 놀이터나 공원에서 돌리기도 되게 좋은 제품이기 때문에 줄넘기 같은 경우에는 꼭 알피엠 제품을 구매를 하시는 거를 추천해드립니다. 그 다음은 체조 그립입니다. 체조 그립은 저도 초보 때 그랬는데 손바닥이 까져서 운동에 영향을 미칠 때가 진짜 많아요. 체조 그립을 구매를 하시는 거를 추천을 해드립니다. 네 번째로는 손목. 손목 같은 경우에는 제 개인적인 경험상 한 번 다치면은 진짜 오래 가는 것 같아요. 사무직 하시는 분들이 많으니까 손목도 많이 쓰시고 뭐 핸드폰도 많이 사용을 하시고, 손목 같은 경우에는 진짜 오래 가요, 통증이. 그래서 한 번 다치면은 진짜 오래 가는 부상 부위이기 때문에 손목 보호대, 요게 역도용 스트랩이 따로 있어요. 손목 보호대가 따로 있고, 그 다음에 일반적으로 약국이나 이런 데서 파는 되게 그냥 살짝만 잡아주는 역할이 있는데 그거는 운동할 때는 조금 부적합하고요. 역도하실 때 사용하는 손목 스트랩을 추천해드립니다. 다섯 번째, 어, 다섯 번째는 좀 갈릴 수도 있는데 무릎 보호대. 무릎 보호대 같은 경우에는 내가 굉장히 고중량을 다루지 않는 이상 굳이 안 사도 된다 하시는 분들이 많으신데, 무릎 보호대 역할이 이제 무릎을 잡아주는 역할도 있는데 지금은 뭐 여름이라서 괜찮기는 하지만 날이 조금 추워지면은 관절이 되게 좀 언다? 차가워진다라는 느낌을 되게 많이 받거든요. 그때 무릎의 온도를 조금 유지시켜주는 역할도 저는 한다고 생각을 합니다. 어, 무릎 보호대가 있으면은 이제 부상 확률도 조금 줄어들고, 확실히 스쿼트라는 동작이나 역도를 진행을 할 때 조금 안정감을 조금 찾을 수가 있어요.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제가 깜빡했는데 이거 벨트예요. 벨트, 리프팅 벨트라고 하는데 꼭 필요합니다. 꼭. 간혹 가다가 아니 여자분이나 남자분이나 전부 다 그런 경우가 많아요. 전 개인적으로 되게 좀 싫어하는 말이긴 한데 빈바벨을 사용을 하는데 벨트를 끼고 하시는 분들이 되게 많아요. 그러면 옆에서 아, 니는 무슨 장비는 뭐 선수급이냐 하는데 꼭 필요합니다. 꼭 필요합니다. 왜냐면은 허리 같은 경우에는 몸의 중심이기 때문에 내가 만약에 필요로 하면은 착용해도 상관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벨트 같은 경우에는 아, 내가 사도 될까? 고민하지 마시고요. 무조건 구매하세요. 허리는 다치면은 진짜 힘들어요. 진짜 힘듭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벨트 같은 경우에는 꼭 구매를 해서 이제 안전하게 좀 리프팅이나 운동을 진행을 할 수 있게 하시는 게 좋겠죠.
오케이.